안녕하십니까, 홍정식 목사입니다. 오늘 저는 이번 3월 달에 오실 WLI speaker 우리 짐 갈로우 박사님과 또 그의 와이프 되신 로즈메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우리 짐 갈로우 박사님은 유명한 존 맥스웰 교회 후임자로서 23년 동안 샌디에고에 있는 스카이라인 교회를 섬겨왔던 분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사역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미국에 있는 정부 영역의 사람들에게 성경적인 통치 원리를 가르치시고, 그리고 실제로 이 트럼프 행정부 자문위원으로서 정부 영역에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는 강사님이십니다. 그분이 오셔서 정말 축복된 나라를 세우는 성경적인 통치 원리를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 모든 그 정부 영역이 세워지는 그런 대답을 해 주실 텐데, 정말 지금 우리나라가 더 좋은 나라로 세워져야 되는 그런 원리들을 말씀해 주시고 실제적인 것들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. 그의 와이프 되신 로즈메리는 쉰들러 가문의 유업을 가지셔서 특별히 유태인들을 사랑하고 또 유태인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perspective를 가지고 이 세상에 어떻게 역사해야 되는가를 잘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. 이번 이 로즈메리 사모님과 또 이 짐 갈로우 박사님께서 오셔서 이 나라를 더 참되고 좋은 복된 나라로 참된 그러한 성경적인 원리를 가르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impartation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이 3월 4일부터 있는 이 WLI Intensive Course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